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 주님께서 붙잡으시는 그 놀라운 삶, 그렇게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걸어가셨으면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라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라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왕궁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읍은 패역한 성읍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도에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읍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읍이 중건되어 성곽이 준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르훔과 심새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왕에게 상소문을 올렸습니다. 그 상소문의 내용이 어떤 것일까요? 우리 짐작하기로는 절대 좋은 내용이 나오지 않겠죠. 안 좋은 이야기를 쓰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왕에게 아뢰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곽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옵소서. 만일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성곽을 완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그거 보세요. 내용이 굉장히 안 좋은 이야기로 돼 있고 사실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대 사람들이 성전을 열심히 건축하는 이유는 어, 고레스 왕의 명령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 아들 아닥사스다 왕한테 보낸 조서에서 아버지 왕께서 허락하신 겁니다. 이런 말을 전혀 안 하죠. 아버지가 허락한 것을 지금 아들이 맞게 만드는 거고요. 또 내용이 뭐라고 돼 있냐면 어, 패역하고 악한 성읍이라고 얘기합니다. 벌써 굉장히 왜곡돼 있는 패역하고 악한 성읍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성읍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고 성읍 시티가 다 완공이 되면 틀림없이 이 사람들이 반역을 해서 조공을 바치지 않고 관세와 통행세를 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럴 리가 없잖아요. 예루살렘 성전을 지었다고 관세, 조공을 안 바칠 이유가 없는데 그렇게 비뚤어진 시각으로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또 통합니다. 왜 잘 통하냐면요, 지금 페르시아의 입장에서는 조공을 그 식민지 국가마다 바치는 게 중요해요. 그렇게 들어오는 조공의 그 세, 어, 수입도 대단하지만 안 바친다는 것은 반역한다는 거거든요. 배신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군사를 일으켜서 가서 이제 처단해야 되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관세, 통행세도 마찬가지인 거죠. 근데 이게 안 낸다고 하니까 어, 저 괘씸하네, 저거 중단시켜라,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방백 르훔과 심새, 또 그 사람들, 사마리아 사람들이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인 거죠. 잘 먹혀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을 더 읽지 않겠지만 어떤 내용도 있냐면 그 증거로, 그 증거로 이 예루살렘의 역사를 살펴보면 항상 반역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배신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이것도 먹혀요. 실제로 역사를 찾아보니까 그 같은 일이 있는 거예요. 우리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는 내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보내고 이 어처구니 없고 말도 안 되고 그래서 성전 건축을 중단하게 하는 일이 이제 벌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의 삶 속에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나도 모르게 억울한 일이 다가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져주는 얘기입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은 열심히 성실하게 성전 기초를 만들고 성전 건축을 하고 있는데 그들도 모르는 사이에 방백, 서기관, 힘 있는 사람들, 또 심지어 아닥사스다 왕까지 이르게, 이르는 이런 거대한 세력이, 세상을 움직이는 세력이 결국은 성실히 일하는 유다 백성들을 넘어뜨리고 성전 건축을 중단시켜 버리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성실히 일하는데 열심히 예수님 잘 믿고 살아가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려움이 닥쳐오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힘든 일이 닥쳐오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일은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잘 볼 수 있는데요. 욥은 성실하게 자신의 일을 하는 거예요. 아주 열심히 성실하게 또 선하게 살아가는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사탄이, 악한 마귀가 그 욥의 자식들을 죽이고 또 욥의 모든 재산들 싸 가져가 버리고 불타게 하고 심지어 욥의 몸에 온갖 피부병으로 고생하게 한단 말이죠. 나는 그냥 성실하게 했을 뿐인데 도대체 이런 일이 왜 일어나게 되는가 하는 그런 고민을 갖게 되죠. 그러나 우리 결론만 얘기하면요, 온 세상을 장악하는 것 같은 그런 세력 있고 권세 있는 사람 위에 심지어 악한 영들, 영적인 세계 속에서 악한 마귀의 궤계 위에 하나님의 주관하심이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주관자 되시고 하나님 다스리시고 세상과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주관자 되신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억울한 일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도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놓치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붙들게 해주십시오. 끝까지 그 믿음 잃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우리 목회 지원 사역부를 위해서 민용기 장로님, 또 우리 총무부, 도서관, 심방, 교육, 미디어 등등 특별히 코비드 시대에 미디어 팀이 참 열심히 애쓰고 수고해 주는데요. 우리 목회지원부를 위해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억울함과 어려운 일과 힘든 일들이 있습니다. 성실하게 일하는데, 예수님 잘 믿고 예수님 따르며 살아가는데 내가 감당하지 못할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믿기는 그렇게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있으며 하나님 살아계시며 하나님 주관자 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며 주권자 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 잃지 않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목회지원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때에도 목회지원부를 통해서 여러 다양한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도우셔서 건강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목회지원부에 속해 있는 모든 부서의 사람들 한 분 한 분 주님 의지하고 주권자 되신 하나님 바라보며 그렇게 믿음 가운데 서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성실하게 살아갑시다. 그렇게 살아가며 그렇게 주권자 되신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갑시다. 반드시 하나님 우리 아시고 우리 가운데 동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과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어떻게 해요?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세요.